원래 장마로 물이 고여가지고 곡식이 다 죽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앗싸주말농장입니다. 오늘은 앗싸주말농장에서 어 제가 한, 한 십오 일 전에 여기 쪽파를 제가 아, 심었는데, 어, 가을에 그 쪽파 관리하고 그 다음에 내년 이 쪽파가 내년 아, 봄에 가면은 어, 마늘하고 똑같습니다. 이 쪽파가 음, 이 쪽파 한 개가 어, 마늘, 마늘처럼 이 쪽파 한 개가 이렇게 어, 예, 마늘 쪽파가 마늘처럼 이렇게 커서 요 한쪽이 마늘처럼 한 육 쪽, 팔 쪽이 됩니다. 그래서 봄에 가면은 이거는 겨울에, 겨울에도 아주 추위도 강하기 때문에, 어, 이거는, 어, 겨울에 아무리 추워도, 어, 얼어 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를 이제 봄에 가면은 요거, 요거 한 개가, 요거 한 개가 이만큼 포기가 됩니다. 그래서 봄에 가서, 어, 위에 거는 어, 잘라서 먹고, 어, 밑에 거만 요래 잘라서 말리면은 또 그 다음에 또 씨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맹, 어, 마늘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음, 제가 이거 영상을 다음에 올리겠지만은, 어, 요게, 아, 쪽파입니다. 그래서, 어, 쪽파가 자라는 그 모습을 제가, 음, 상세하게 중간중간에 영상에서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어, 맨 처음에는 여기다가 그 배추를 갈았었습니다. 그런데 배추를 갈았는데, 어, 고라니가, 어, 하도 극성을 부려가지고, 어, 배추 모종을 싸그리 다, 아, 먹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이후에, 어, 쪽파를 심으면은 쪽파는, 어, 추위도 강하고 해서 내년 봄까지 두면 됩니다. 가을에 갈아서 여기에, 어, 중간중간에, 어, 사이마다 한 개씩 뽑아 먹으면은 나중에 가면 요 간격하고 요 간격 사이로 나중에 가면 포기가 이렇게 봅니다. 이래 가지고, 음, 봄 되면은 그것을 다시 또 씨앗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제 밭을, 예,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상당히 지금, 네, 딱 먹기 좋습니다. 원래는, 어, 긴 장마 태풍으로 인해서 아마 이, 아, 채소 가격도, 어, 상당히 그 비싸다는 얘기도 들었는데, 어쨌든 간에 여기 저는 쪽파는, 어, 비료도 안 하고 농약도 안 했는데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네, 이쪽도 있고, 네, 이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에는 또, 어, 무를, 무를 갈았었는데, 무도 고라니가 싹 다 뜯어 먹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제가 그 고라니, 어, 퇴치망을 지금 사놨습니다. 그래서 요쪽에다가 지금 이번 주말에 와가지고 여기다가 지금 겨울 날 수 있는 시금치, 그리고, 음, 동초, 어, 그리고 얼간이 배추를, 어, 가려고 지금 이렇게, 어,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풀을 어제 베고 다 해놨습니다. 안타깝게도 원래는, 어, 태풍이 몇 차례 오는 바람에 이렇게 들깨가 다 쓰러졌습니다. 다 쓰러지는 가운데서도 이렇게 들깨가, 아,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이 들깨를 말려서 하면은 여기서, 아, 들깨 씨앗이 나옵니다. 그래 요거를, 어, 말려서 짜면은, 아, 들깨 기름이 되는 겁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는, 어, 들깨를, 어, 이거를 잘라서 말리고, 어, 썰어서, 어, 참기름, 들기름이 되는 과정까지 제가 쭉 한 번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도 가진 태풍으로 인해 가지고 다 이렇게 쓰러졌습니다. 원래는 막 참 저뿐만이 아니고 뭐 텃밭을 가꾸든 주말 농장을 하든 아마 피해가 많은데, 농사를 크게 많이 지신 분들은 원래는 상당히 좀 많이 고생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래도 이렇게 파는 이렇게 그래도, 어, 잘 자라 주었네요. 여기에 숨은 지가 저, 한, 요것도 한 십오 일 정도 됐는데요. 올 가을 추석에는 아마, 어, 뽑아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이 파는, 어, 고라니도 아예 뭐, 입에도 안 대고, 어, 이 파는 제가 키워보니까 마늘 파 종류가 최고입니다. 파도 원래는 잘 자랐습니다. 네. 아, 집에서 키우던, 어, 천사의 나팔, 일명, 어, 엔젤 트럼펫이라고 하는데, 제가 지금 집에서 지금 이렇게, 어, 밭에다가 이렇게 갖다 숨었는데, 아마 이번 주 토요일 날 제가 실방할 예정인데, 이게 이번 주 일요일 날 토요일 날 되면은 아마 활짝 필 것 같습니다. 그때 여기서 실방할 때 향기도 맡아가면서, 요게 피면은 요렇게 피서 나팔처럼 생겼다고 엔젤 트럼펫, 어, 천사의 나팔입니다. 천리향하기도 하고 향기가 천리 간다고 해서 천리향하기도 합니다.
이쪽은 지금 여기도 지금 들깨가 지금 다 쓰러졌습니다. 저기는 어, 쑥을, 쑥을 쑥밭인데 쑥을 봄에 많이 뜯어 먹고 그냥 뒀는데, 여기는 지금 원래 수해 때 토란 등을 했는데 여기는 원래 장마로 물이 고여가지고 곡식이 다 죽었습니다. 네, 여기 저, 어, 들깨, 들깨 씨앗이 이렇게 자라서, 어, 나중에 열매를, 열매가 씨앗이 맺습니다. 그 여기서 요거 한 개의 들깨 알이 한 개인데, 요게, 에, 나중에 말려서, 아, 들깨 기름을 짜는 과정까지 제가 다음에 영상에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도 가장 풍파에 참 태풍에 이렇게 잘 자라주었습니다. 네, 어릴 때 그 시골에서 자라신 분은 잘 아시겠지만 요게 어, 어, 민카기도 하고 목화입니다. 네, 목화 씨앗을 어, 붓, 붓 뚜껑에다가 넣어서 어, 우리나라에서 어, 어, 예, 퍼뜨렸는데, 지금 이렇게 요게 시골에 요게 요게 이제 목화가 자라서 요게 피면은 요게 솜입니다. 그래서 어, 솜잎을 할 때에 요 목화로 목화에서 나는 요 솜으로 했습니다. 나중에 요 목화가 활짝 피면은 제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저기 밤나무가 있는데, 네, 제가 밤나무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밤이 많이 달렸어요. 아직은 어, 특별히 벌 따도 아직까지는 어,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다 쓰러졌습니다. 원래는 상당히 그 참 농사 짓는 사람들 시름이, 어, 저는 뭐 그렇게 많이 전문 농사꾼이 아니라서 그런데 정말로 농사꾼들은 원래 정말로 시름이 많을 것 같습니다. 어젯밤에도 어, 멧돼지가 와서 이렇게 멧돼지가 이렇게 멧돼지가 이게 멧돼지 발자국입니다. 멧돼지가 입으로 이렇게 파놓고 벌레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멧돼지가 파놓은 흔적이 있습니다. 아, 여기도 또 입구에도 제가 어, 천사나팔을 심었는데 천사나팔이 여기는 벌써 어, 피려고 합니다. 요게 지금 아마 요게 이틀 정도, 이, 삼 일 정도 있으면 필 겁니다. 아마 제가 어, 토요일날 실방할 때는 이 꽃이 활짝 피겠습니다.
저쪽에는 아파트 공사한다고. 네, 제가 밤나무 밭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어김없이 어, 태풍에 좀 어, 자라, 태풍을 이겨내고 자란 깻잎이 또 멧돼지가 와가지고 이렇게 어, 멧돼지가 이렇게 벌레를 잡아먹으려고 이렇게 다 파놨습니다. 멧돼지 흔적입니다. 이게 멧돼지. 아이고. 멧돼지 발자국이 또렷하게 나와 있네요. 음. 와. 음. 저기는 감나무가 있는데 아직 감은 좀 덜 익어서 여기가 바로 여기가 고라니 배설물입니다. 바로 밭 옆에 이렇게 고라니 배설물이 있으니까 청, 청정지라서 좋긴 좋은데 아 참 아쉽습니다.
네, 밤이 한 일주일가량 있으면 밤이 아마 아, 떨어질 것 같습니다. 원래는 밤이 좀 많이 달리고 밤이 벌레를 조금 적게 먹는 편인 것 같습니다. 원래 밤이 벌레를 많이 먹는데 원래는 밤이 좀, 제가 밤 알을 주워 보니까 밤이 벌레를 거의 안 먹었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그 아싸 어, 주말 농장에서 어, 쪽파가 어, 가을에 쪽파 자라는 어, 과정과 어, 내년 봄에 어, 겨울철 쪽파 어, 관리를 위해서 잠시 예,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영상에는 어, 이 뜰개, 뜰개가 이렇게 자랐는데 어, 뜰개를 어, 이렇게 뜰개를 잘라서 어, 뜰개를 말려서 뜰개를 씨앗이 어, 씨앗을 채취하는 모습까지 제가 어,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아싸 주말 농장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